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실전사에서 나오는 두 번째 실전 문제인데요. 제가 첫 번째 문제를 설명드릴 때 여러분들은 이렇게 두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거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여기도 지키고 여기도 이제 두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십니다만, 실은 3-3의 돌을 잡을 수도 없고 여기에 대한 공격도 어설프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고수들은 지킬 때는 이런 모양으로 지키게 되는데 프로들은 여기를 잘 들어가지 않죠. 근데 여러분들 바둑에서는 이 들어온 돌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자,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막아야 되고요. 이 젖혀서 둘 때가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서 이 모양을 이제 잡으실 때 여러분들 제일 먼저 어디가 떠오르세요? 네, 막는 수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막는 순간 수가 바로 발생을 해버립니다. 자, 이쪽을 이제 마름으로 두면 다음 나가는 수가 있죠. 자, 이제 막아요. 자, 이렇게 된다면 자, 여기 사활이 어떻게 될까요? 자, 제가 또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양은 패가 됩니다. 네, 양옥으로 치고요. 단수 치고 막아서 이렇게 패가 돼요. 자, 패가 되면은 누가 좀 유리한 거죠? 네, 원래 이쪽이 흑의 귀였는데 흑이 무려 3개나 있었는데 백이 들어가서 패가 되면은 흑이 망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경우를 많이 당하다 보니까 귀를 지켜도 지켜도 3-3의 돌을 잡을 수가 없는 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모양에서는 흑이 받는 방법이 잘못돼서 그런데요. 자, 이쪽으로 여기로 붙여야 돼요. 자, 모르셨죠? 이쪽으로 붙이는 거. <laughs> 네. 자, 그러면 당연히 호구치게 되는데, 자, 여기서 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흑은 어떻게 둬야 되죠? 네. 자, 이쪽을 단수가 아니라 그냥 넣습니다. 이게 단수 치면 살고요. 늘면 잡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그럼 백은 일단은 살려고 발버둥 쳐야겠죠. 붙여 나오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둘까요? 여러분들이 잡으려고 할 때 빨리 잡고 싶은 욕심에 자, 이 사이를 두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사이를 두게 되면은 백이 도망쳐 버리니까 이건 뭐 하나마나 아닙니까? 설령 살려주는 한이 있더라도 항상 공격할 때는 포위를 잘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약점이 있죠? 불안해도 이으셔야 돼요. 이게 살려주는 한이 있더라도 이어야 됩니다. 자, 그럼 늘게 되는데, 자, 이 모양을 한번 잡아보세요. 자, 잡을 때는 항상 어떻게 둬야 됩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들께서 이런 이 사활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거의 대부분 여기를 많이 두시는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요거는 이제 막습니다. 또 이제 옥집을 만들러 가죠. 하지만 때릴 때 이쪽을 뭔가 먹여쳐야 되는데 백이 이쪽을 늘어버리면은 두 집으로 살아있잖아요. 이게 잡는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죠. 자, 한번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잠깐 스탑 버튼 누르시고 한번 요 잡는 거를 정확하게 해보세요. 여러분들께서는 어려운 거를 뭐 많이 하고 다른 이제 이 강좌도 많이 있습니다만, 그 처음부터 막 어려운 거 해봤자 기억도 안 나고 이게 쓸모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실전에 나오는 이런 사활과 마지막에 이 마지막을 기억을 잘 하셔야 돼요. 마지막 일격을 기억을 잘 하셔야 되는데 요거 하나만 잘 기억을 하세요. 잡을 때는 궁도를 좁힌다. 그럼 막아야 되겠죠. 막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자, 치중. 그럼 여기 이으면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궁으로 잡히는데 이쪽으로 막아야 되겠죠? 네, 그럼 먹여쳐서 따내면은 다시 먹여쳐서 네, 이게 이제 잡히는 거죠. 미리 젖혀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 정리를, 이제 최종 정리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3-3의 온도를 잡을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건데 이쪽으로 막고, 자, 이쪽으로 젖힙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막으면 수가 무조건 난다라는 거. 네, 반대쪽으로 붙여주고, 자, 젖히면은 이쪽으로 이제 그냥 늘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단수가 아닙니다. 자, 붙여올 때 여기서 잘 받으셔야 되는데 항상 설령 살려주는 한이 있더라도 네, 이거는 일단 포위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자, 백이 마지막 요 장면에서 이제 잘 잡아야 되죠. 대뜸 치중부터 하면 안 되고 항상 궁도를 좁히는데 궁도 좁히면 대부분 일선 젖힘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요거 한번 이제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길 이렇게 대고 우리 프로들 요 모양에서 이렇게 안 지킨다. 자, 첫 번째 문제풀이에서 말씀드렸죠. 요렇게 지킵니다. 자, 그럼 3-3에 들어온 도 잡을 줄 알아야 된다. 자, 프로들은 이게 잡히는 과정을 아니까 안 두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들 바둑은 되든 안 되든 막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다시 한번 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요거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세요. 자, 생각하셨나요? 막는 게 아니다 이거죠. 붙이고, 자, 그러면 젖히고 이쪽으로 이제 넣습니다. 단수가 아니다라는 거. 자, 붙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 젖히고 이쪽을 이으면, 자, 약 끊기는 데는 정확히 이어야 돼요. 자, 늘었을 때, 자, 요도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에만 잘하면 돼요. 자, 여기를 두고, 이걸 막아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치중을 해서 두면은 요 돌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반대로 흑의 입장에서, 자, 항상 여러분들께서 이 돌을 원래 이 사활 공부할 때는 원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요 돌을 잡아본다는 거죠. 자, 요걸 잡으면은 이제 완벽하게 여러분들께서 자, 붙이는 거, 이 사는 수를 잘 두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두면, 자, 붙이고, 자, 젖히면 일단 잇거나 뭐 둬야 돼. 여긴 상관이 없어요. 약점을 이어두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잡아보세요. 마지막 일격을 잘 날리시면 됩니다. 자, 공도 좁히고 막고, 네, 치중 형태로 가는 거 잘 기억하시고, 자, 다시 마지막 다시 네 군데, 이 네 번의 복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이 머릿속에 남으셔야 돼요. 한번 보면은 보실 땐 좋죠? 하지만 머릿속에 가장 기억이 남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서 막으면은 마늘몰 둬서 막으면, 자, 이 형태가 돼서 이제 패가 된다. 요거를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요 모양에서 이렇게 붙이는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호구 칠 때 단수 치면은 이어서 이어야 되는데 똑같이 붙여요. 젖히고 다 막아야 되죠. 막고, 네, 이렇게 잇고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이게 뭐가 차이냐면은 늘었을 때 이제는 궁도를 좁혀도 요 형태가 돼서 살아있잖아요. 요거를 안 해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얘기죠. 그래서 좁히고 치중, 네, 요 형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요 이제 모양 정확하게 터득을 하셨죠? 자, 이제 세 번째 제가 문제에서는 어떤 걸 설명드릴 거냐면은, 자, 요것도 이제 까다로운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 막아요. 막을 때 일단 반대로 마늘모는 이쪽으로 갑니다. 일단 막아야 되고요. 막고, 자, 여기서 여기를 이제 반대로 젖히게 되는데, 여기서 요 모양을 잡는 방법을 세 번째 시간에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